크리스마스. 예. 이 성경을 보면은 성경에서는 그 성탄 소식을 어떻게 전하고 있는가 우리가 이 시간을 통해서 좀 살펴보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구약 성경에 보면 그 이사야서 9장 6절에 보면 한 아기가 우리에게 낳고 한 아들을 우리에게 주신 바 되었는데 그 이름은 전능하신 하나님이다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그러니까 아기는 전능하신 하나님이다 이렇게 지금 이렇게 구약 성경에 예수님의 탄생에 대해서 이게 예언이 돼 있어요. 그죠? 예, 아멘. 그러니까 지금 우리가 이 성탄 메시지를 우리가 오늘 이렇게 들으면서 이 공통점이 무엇인가? 신약 성경에 보면은 마태복음이 있어요. 마태복음 1장 23절을 보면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요 그 이름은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이 뜻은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말씀입니다. 그죠? 예. 자, 또 마가복음은 또 1장 1절을 보겠어요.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 복음의 시작이라. 그러니까 지금까지 성탄 메시지를 쭉 이렇게 보면 공통점이 뭐가 나오죠? 하나님이 나오고 하나님의 아들이 나오죠. 자, 누가복음 1장 10절 보면 온 백성에게 미칠 큰 기쁨의 소식이라고 이렇게 전하고 있고, 요한복음 1장 14절에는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심에 우리가 그 영광을 보니 아버지의 독생자의 영광이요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더라. 예, 이렇게 돼 있어요. 자, 그 다음에 사도 바울이 성탄 메시지를 전했는데 갈라디아서 4장 4절에서 6절 말씀입니다. 네, 저기 화면 보시면 되겠죠? 제가 읽겠습니다. 때가 차매 하나님이 그 아들을 보내사 여자에게서 나게 하시고 율법 아래 나게 하신 것은 율법 아래에 있는 자들을 속량하시고 우리로 아들의 명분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너희가 아들인 고로 하나님이 그 아들의 영을 우리 마음 가운데 보내사 아바 아버지라 부르게 하셨느니라. 예, 아멘. 그러니까 여러분, 이 예수님께서 한 아기로 오시고 우리한테 큰 기쁨의 소식을 전해준다 천사가 얘기를 했는데 왜 그 큰 기쁨의 소식인지 알겠죠? 예, 이 공통점을 잘 보면 하나님이 나오고 하나님의 아들이 나오고 그 아들이 나오고 그 다음에 뭐죠? 우리가 하나님의 아들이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게 성탄의 큰 기쁜 소식이라는 거예요. 예.
자, 그러면 예수님께서 이제 어떻게 태어나셨나? 우리가 누가복음 2장 1절과 2절을 보겠습니다. 이때 가이사 아구스도가 영을 내려 천하로 다 호적하라 하셨으니 이 호적은 구레뇨가 수리아 총독 되었을 때에 첫 번 한 것이라. 네, 그러니까는 예수님이 태어날 당시에 그 역사적 배경을 지금 설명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역사를 좀 또 생각을 해봐야 되겠죠. 그러니까 예루살렘은 그 로마 공화국의 그 집정관인 여러분이 잘 알고 계시는 줄리어스 시저 때 그 폼페이 장군에 의해서 BC 63년경에 점령을 당했습니다. 그래서 이때 이미 이스라엘 그 땅은 이미 로마의 식민지가 된 상태였습니다. 네. 그리고 자, 로마의 그 초대 황제인 그 가이사 아구스도가 있어요. 또 다른 이름은 옥타비아누스인데 이 황제가 BC 27년부터 그 로마 제국 전체를 다 다스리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의 명령에 따라서 이제 오늘 말씀 보니까 로마 제국 그 백성들하고 또 식민지 백성들은 호적하기 위해서 다 이렇게 이제 이동을 해야 했습니다. 이런 걸 보면서 이 로마 황제 아구스도의 권세가 얼마나 정말 막강한 거를 우리가 알 수가 있겠죠. 네. 자, 그러면 누가복음 2장 3절과 4절을 보십시오. 모든 사람이 호적하러 각각 고향으로 돌아가매 요셉도 다윗의 집 족속인 고로 갈릴리 나사렛 동네에서 유대를 향하여 베들레헴이라 하는 다윗의 동네로. 그러니까 이처럼 이렇게 호적 조사를 하는 이유는 그 로마 제국이 정말 사람들로부터 이렇게 징용과 그 다음에 그 세금을 거두기 위해서 다 이 명령을 내린 것입니다. 거기에 그 식민지 백성인 그 유대 민족한테도 이게 명령이 전달이 된 거예요. 따라서 백성들은 자기 고향으로 돌아가서 그 호적 등록을 해야 했습니다. 그러니까 요셉은 뭐 비록 가난하게 살았지만 다윗 왕의 자손이에요. 그러니까는 왕족 출신이에요. 그래서 다윗의 고향인 베들레헴에 가야만 했습니다. 이 나사렛 동네에서 베들레헴까지의 거리는 약 한 90마일 정도 됩니다. Black Horse가 마이클, maybe from here to Black Horse maybe takes 90 mile maybe.
<laughs> 예, 아무튼 먼 거리예요. 먼 거리를 가야 돼요. 걸어서. 자동차가 없었어요. 근데 이 베들레헴이라는 그 이름의 그 뜻이 뭐냐면 떡집이라는 뜻이에요. 떡집. 예, 떡집이라는 뜻인데 메시아 탄생의 그 예언이 바로 그 이 장소로 된 것이 굉장히 특이한 일입니다. 자, 이 예언이 성경 어디에 그 예언이 되어 있냐면 미가서 5장 2절에 예언이 되어 있습니다. 베들레헴 에브라다야, 너는 유다 족속 중에 작을지라도 이스라엘을 다스릴 자가 네게서 내게로 나올 것이라. 그의 근본은 상고의 태초에니라. 그러니까 이 예언이 이루어지면 어떻게 돼야 되겠어요? 어떤 일이 먼저 있어야 되겠어요? 네. 누가복음 2장 5절을 보십시오. 그 정혼한 마리아와 함께 호적하러 올라가니 마리아가 이미 잉태되었더라. 그러니까 메시아가 탄생되려면 마리아는 베들레헴까지 이동해야 했습니다. 자, 그런데 잘 보세요. 누가 아기를 낳으려고 그 먼 90마일까지 걸어서 아기를 낳으러 가겠습니까? 그죠? 네. 그런데 이 일이 로마 제국의 정말 막강한 나라, 로마 제국의 명령이니까 어쩔 수가 없는 것입니다. 네. 여기에 정말 식민지 백성의 참 아픔이 있는 거죠. 그리고 여기에 하나님의 오묘한 섭리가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참 어떤 그 살다 보면 그 어쩔 수 없는 일들을 많이 겪는데 참 그런 일 속에서 참 하나님의 그 오묘한 섭리를 발견하게 돼요. 아마 여러분들도 그런 경험 많이 했을 거예요. 예, 저 같은 경우도 2012년도에 이제 한국에 거주하던 그 비자가 다 만기가 돼가지고 빨리 미국으로 돌아와야 되는데 미국에 갈 곳이 없어가지고 비행기표를 제일 싼 거를 이제 찾았어요. 왜냐면 비자가 만료되니까 빨리 미국에 와야 되는데, 그래가지고 하와이가 제일 싼 것 같아서 하와이를 갈까 하다가 시애틀이 하와이 비행기 값하고 한국에서 똑같더라고요. 그래서 시애틀로 끊었어요. 시애틀로 끊어가지고 자, 거기서 janitor 일하면서 third shift 이런 일들을 하면서 있었는데 우리 딸이 그 아버지의 모습이 너무 처량했던지 도와주기 위해서 밀워키에서 시애틀로 이사를 왔어요. 우리 딸이. 예, 그리고 나서 지금의 또 그 남편 또 거기서 만나고 아들 지금 둘을 낳게 됐어요. 그러니까 이런 걸 보면서 참 제가 시애틀에 2012년도에 이렇게 묵었을 때는 굉장히 어려운 상황이었는데 참 그런 상황 속에서 또 하나님께서는 자녀들이 또 결혼하고 또 이런 또 좋은 일들이 이렇게 생기는 걸 보면서 하나님의 뜻이 참 오묘하다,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여기 그 정혼한 마리아의 입장을 우리가 생각을 해보면 그 신혼 초부터 동거하기도 전에 임신을 또 이렇게 하질 않나. 또 이제는 잉태한 몸을 이끌고 또 90마일을 또 가서 아기를 낳아야 되지 않나. 에? 이 보통 고통스러운 일이 아닐 수가 없을 것입니다. 근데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누가복음 2장 6절과 7절을 보십시오. 거기 있을 그때 해산할 날이 차서 맏 아들을 낳아 강보로 싸서 구유에 뉘었으니 이는 사관에 있을 곳이 없음이로라. 그러니까 그 유대 사람들은 맏아들이 나면 음악 하는 사람들 있죠. 그 음악대들을 크게 불러다가 빰빠라하게 판파리를 막 울려주고, 그 맏아들이면 차남은 모르겠어요. 근데 맏아들은 막 축하를 해줍니다. 네, 그런 유대 관습이 있었는데 지금 요셉과 마리아는 축하받기는커녕 지금 잠자리조차 이렇게 잘 데가 없어가지고 결국은 맏아들을 정말 어디에다 누일 수밖에 없냐면 좀 쓸쓸하게 강보로 싸서 말구유에 누일 수밖에 없었습니다. 예, 인간적으로 이렇게 생각해 본다면 주님 이게 도대체 뭡니까 이게? 이게 무슨 메시아 탄생이에요. 이렇게 하면 이렇게 탄식을 쏟아낼 수 있을 것입니다. 우리도 이런 탄식이 많이 나오죠. 참, 저도 참 어떤 탄식이 나오냐면 제일 제가 참 힘든 게 그 성도님 왜 안 나오셨어요? 그러면 그분들 싸워가지고 안 나온대. 그 얘기 들으면 참 가슴이 아프더라고요. 그때 나는 뭐 하고 있었나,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예, 진짜. 예. 아무튼 그래서 참 메리 크리스마스인데 또 한편으로는 참 기쁘지가 않더라고요. 진짜. 아무튼 예, 이 마리아도 참 성령으로 잉태해서 이렇게 메시아를 했는데 그 가는 길이 너무너무 힘든 길을 지금 가고 있는 것입니다.
자, 그런데 이 지금 성탄 소식에 대해서 지금 다시 또 이게 장면이 살짝 바뀝니다. 누가복음 2장 8절을 보십시오. 그 지경에 목자들이 밖에서 밤에 자기 양떼를 지키더니. 그러니까 성탄 이야기가 갑자기 밤에 들에서 양떼를 지키는 목자들을 이렇게 조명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 목자들은 밤에 양떼를 지키는 걸 보니까 우리 손 레베카 집사님처럼 third shift 같아요. 그죠? 그냥 밤에 일을 해야 되는 거죠. 일 중에서도 가장 힘든 일이 아마 third shift일 것입니다. 그냥 낮에는 자야 되고 밤에 가서 일하고. 네. 이 양떼들을, 이 목자들이 이게 돌보는 이 양떼들은 성전에서 제사용으로 사용될 그 짐승들입니다. 그리고 목자들의 그 직업은 이 양떼들을 흠이 없이 잘 돌보며 정말 자기 생계를 이어가는 사람들입니다. 그런데 이들에게 어떤 일이 나타났습니까? 네. 누가복음 2장 9절을 보십시오. 주의 천사가 곁에 서고 주의 영광이 저희를 두루 비치매 크게 무서워하는지라. 그러니까 하나님의 그 천사가 정말 영광스럽게 목자들에게 나타난 것입니다. 근데 이제 밤에 이제 뭐 이런 그 뭐 천사의 그 모양이 뭐 참 특이하잖아요. 근데 밤에 뭐 이런 그냥 빛이 확 나면서 이렇게 나타나면 어이구 기뻐라 할 사람이 누가 있겠어요. 다 무섭죠. 깜짝 놀래가지고 목자들은 아마 기겁을 했을 것입니다. 아마 굉장히 두려움에 떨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천사의 메시지는 무엇입니까? 누가복음 2장 10절 말씀입니다. 천사가 이르되 무서워 말라. 내가 보라, 내가 온 백성에게 미칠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을 너희에게 전하노라. 그 천사는 무서워하지 말라. Don't be afraid. 이 메시지를 먼저 전해주십니다. 우리 심령 속에 있는 두려움을 다 내보냅니다. 그 이유가 뭡니까? 예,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이 있기 때문에 두려워할 필요가 없다는 거죠. 예? 그러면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이란 무엇입니까? What is the great news? 예, 누가복음 2장 11절 보십시오. 오늘날 다윗의 동네에 너희를 위하여 구주가 나셨으니 곧 그리스도 주시니라. 예.
아멘.
그러니까 구주의 탄생이 뭐 천사들을 위한 게 아니에요. 너희를 위하여.
아멘.
예, 바로 너희를 위한 것입니다. 이게 남 얘기가 아니고 너희를 위하여 나신 거예요. 그런데 그게 뭐냐면 바로 그 메시아가 그리스도 주시니라, 메시아 하나님이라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아멘.
예. 하나님이 탄생했다는 거예요. 자, 그러면 하나님이 탄생한 게 왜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이 됩니까? 예, 이 질문을 우리가 약간 바꿔서 얘기한다면 메시아가 탄생한 소식이 기쁜 소식이 아니라면 어느 게 기쁜 소식입니까? 라는 질문도 될 수 있습니다. 우리 삶 가운데 메시아 탄생 소식 말고 뭐가 더 중요한 소식이라는 것입니까? 자, 이스라엘 백성들은 정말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나라를 세우시려고 아브라함을 불러서 복의 근원으로 삼아가지고 그 백성들을 복의 근원으로 삼으시고자 했습니다. 그레이트 네이션을 만들고자 하시는 게 하나님의 뜻이었습니다. 그런데 잘 이렇게 성경을 살펴보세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복의 근원으로 택함을 받은 백성들이지만 그 삶을 쭉 보면 뭐예요? 애굽의 노예로 살고 앗수르한테 멸망을 당하고 바벨론의 멸망을 당해서 눈알이 뽑히고 질질 끌려가서 죽임을 당하고 바벨론 포로 생활을 하고 급기야는 로마 식민지의 백성이 되어서 진짜 만신창이가 된 것입니다. 복의 근원이 이렇게 만신창이처럼 이렇게 노예로 살게 되었다면 그 원인은 무엇입니까? 바로 금송아지를 섬긴 우상 숭배입니다. 하나님께서 인간을 창조하신 목적은 인간과 함께 서로 교제하고 영광을 받으시기 위함입니다. 그러나 이스라엘 백성들은 긴 세월 동안 우상을 섬겼습니다. 겉으로 입으로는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지만 뒤로 가서는 돈을 믿는 거예요, 돈을. 그 심판과 채찍은 너무나도 가혹하였습니다. 그런데 이 성탄의 소식은 무엇이냐? 이제 그 가혹한 시간의 끝을 알리는 것입니다. 그래서 기쁜 소식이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오늘 성탄 말씀을 묵상하면서 세 가지 키워드로 우리가 한번 재정리해 보겠습니다. 일단은 오늘은 이니셜을 S로 이렇게 한번 생각해 보고자 합니다. Small Shepherd Sonship. 그래서 첫 번째 스몰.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는 큰 도시 예루살렘이 아니라 조그만 마을 베들레헴에서 태어나셨습니다. 그것도 사관이 아니라 마구간에서 태어나셨습니다. 그것도 로마 제국의 시민권으로 태어난 것이 아니라 로마 식민지 백성으로 태어나셨습니다. 하나님의 역사 방법은 참으로 특이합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거대하게 시작되는 것이 아니라 미미하고 보잘것없고 아주 작은 곳에서 시작된다는 것을 우리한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영원할 것 같았던 거대한 로마 제국은 사라졌지만 하나님의 나라는 지금도 팽창하고 있습니다.
아멘.
하나님의 나라는 처음은 미약하지만 나중은 창대하게 되는 것입니다.
아멘.
우리의 작은 돌봄과 실천은 이 거대한 사회를 변화시킬 수가 있는 것입니다. 아멘. 두 번째는 shepherd, 목자입니다. 목자는 사회적으로 투표권도 없는 낮은 계층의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러나 이들은 시끄러운 도시의 소음 속에서가 아니라 밤의 고요함과 자연 속에서 자기 사명에 충실하였습니다. 무엇보다도 이들은 먼저 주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는 사람들이었습니다. 왜냐하면 천사의 메시지를 듣고 그 피곤함을 물리치고 아기께 경배하러 갔기 때문입니다. 반대로 도시에 있던 사람들은 아기 탄생 소식을 듣고도 관심이 없었습니다. 마음이 순수하고 가난하고 믿음이 있는 사람들에게 이 기쁜 소식이 먼저 전달되는 것입니다. 세 번째, sonship입니다. 성탄이 왜 기쁜 소식이 됩니까? 우리가 하나님의 아들로 태어나기 때문입니다. 예수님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부를 수가 있게 되었습니다.
아멘.
하나님께서 우리의 아버지가 되시면 무엇이 부족하겠습니까? 이것으로 족한 것입니다.
더 이상 필요한 것이 없는 것입니다. 아버지가 때리셔도 감사한 것입니다. 왜냐하면 아버지는 사랑하는 자식에게 매를 들기 때문입니다. 베들레헴으로 가는 길이 참 덜그럭거리고 울퉁불퉁한 길이라 하더라도 또 고달픈 길이라 하더라도 그 당시에는 참 슬퍼 보이겠지만 감사한 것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고 우리는 하나님의 자식이기 때문입니다.
아멘.
사랑하는 라크로스 새소망교회 성도 여러분, 마리아와 요셉 또 목자들을 생각해 보면 이 사람들은 세상에서 영광 받던 사람들이 아니었습니다. 다만 순결하고 의롭고 마음이 가난하고 충성된 사람들이었습니다. 이러한 사람들에게 성탄의 소식이 먼저 전해졌다는 것은 의미가 있습니다. 성탄 소식이 기쁜 이유는 하나님이 이 세상에 아들로 태어난 것이요, 그 이유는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의 아들 되게 하기 위함입니다. 예수님의 오심으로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습니다. 이것이 큰 기쁨의 좋은 소식입니다. 이 기쁜 소식은 소란한 세상에서 흘려버리기 쉽습니다. 마리아처럼 마음속에 깊이 간직하여서 하나님의 아들 된 그 기쁨으로 충만한 성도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멘. 다 함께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아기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시고 이 아들을 통해서 우리를 하나님의 아들 삼아주시고 전능하신 하나님을 아버지로 부르게 하심을 감사를 드립니다.
아버지.
하나님의 아들됨의 이 기쁨이 이 세상 끝날 때까지 우리 심령 속에서 충만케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멘.